필수예제 육 번 시그마 k는 일서부터 엔 마이너스 일 삼 케이 어, 마이너스 시그마 k는 일서부터 엔 마이너스 일의 이는 구십이에요. 자, 요거 보겠습니다. 요거는 삼 곱하기 이분의 n이죠. n에 n 플러스 일인데 마지막에 n 마이너스 일이니까 n 마이너스 일 하나 늘리니까 n 이렇게 되겠고요. 요거는 이가 몇 개 있는 거예요? 엔 마이너스 일 개 있는 거죠. 얘가 구십이가 되겠죠. 자, 그러면은 요거 왼쪽 오른쪽에다 이를 곱하고 이를 곱해 봅시다. 이를 곱해 볼 거예요. 왼쪽 오른쪽에다 이를 곱하겠습니다. 이 곱하면은 백팔십사. 자, 그러면 얘는 삼 엔, 여기다 삼 엔이니까요. 삼 엔을 곱해주면 삼 엔 제곱 마이너스 삼 엔 마이너스 사 엔 플러스 사 마이너스 백팔십사는 영. 삼 엔 제곱 마이너스 칠 엔 마이너스 백팔십은 영. 인수분해해주면 구하고 이십으로 해볼까요? 삼 엔 n 구하고 이십으로 한번 해볼게요. 여기가 구 주고 요거 이십을 주면 구, 삼, 이십칠, 이십이니까 이십칠, 이십칠에다가 마이너스 주고 여기다가 플러스 주면 되겠네요. n은 자연수니까 구가 나오겠네요. 얘는 구가 나오겠습니다.